우리 앞에 있는 제목이 있습니다. 시작. Remember 육이오. 예, 기억하라 육이오. 예, 기억하라 육이오. 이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주일날 새벽이었어요. 주일날 새벽에 북한 인민군은 소련으로부터 받은 그 탱크, 아까도 봤지만 소련으로부터 받은 탱크, 그때 우리나라에는 탱크가 한 대도 없었지만 이백사십이 대 탱크를 몰고 내려온 거예요. 우리나라 하나도 없었어요, 이 전차가. 그래서 탱크 이백사십이 개와 이것뿐만 아니라 배도 있었지만 항공기가 항공기 이백육, 이백이십육 대와 함께 남침을, 기습 남침을 했습니다. 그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무기가 없었던 이 대한민국 군인은 화염병 들고 싸웠어요. 그리고 몸에다가 수류탄을 두르고 탱크로 뛰어들었는데 문을 열면 고맙지만 감사하지만 문도 못 연 채로 죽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그렇게 발버둥을 쳐도 북한군의 남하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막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틀 뒤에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시작됐는데 이틀 뒤에 유, 아, 이틀 뒤가 아니죠. 전쟁 발발 하루 만에 서울로 들어오는 관문인 의정부가 점령을 당해버립니다. 의정부가 뚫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틀 뒤 전쟁 삼 일만, 삼 일 만에 유월 이십팔일, 삼 일 만에 유월 이십팔일 날 서울이 함락돼버렸습니다. 완전 속전속결로, 속결로 완전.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걸 말씀드린 것도 아까도 그 여러 가지 설을 얘기하는데 지금 일각에서는 북, 남침이 아니라 북한이 남침한 것이 아니라 남한에서 북쪽으로 올라간 북침이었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교과서를 만들어서 쓰는 사람들이 지금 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간략하게 얘기하면 육이오는 김일성이 소련의 스탈린과 중공의 마오쩌둥의 남침 허락을 받고 김일성과 김정일이 일으킨 전쟁인 것입니다. 그래서 육이오 전쟁이라 얘기하지 않고 육이오 사변, 그들이 선전포고도 없이 그들 일방적으로 침략해온 전쟁, 그것은 바로 남침인 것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군사력을 보면, 비교를 해보면 북한군의 우리나라 군대가 절반밖에 되지 않아요. 항공기는 예, 항공기는 십분의 일밖에, 우리나라는 항공기가 스물두 대밖에 없어요. 스물두 대 그 비행기를 가지고 공격용 무기가 없으니까, 폭탄이 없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화염병을 만들어서 위에서 던졌어요. 화염병으로. 그것도 사진이 있잖아요. 예전에 우리 전쟁기념관에 가서 육이오 관련된 것을 석중이 어렸을 때, 예중이도 어렸을 때 거기 가서 전쟁기념관 정말 여러 번 가, 그때 육이오에 관련된 어떤 이런 전시회를 했는데 얼마나 비참한지 몰라요.
말이 그렇죠, 여러분. 화염병 만들어서 위에서 화염병을 탱크에 던져요. 예. 정말 목숨 걸고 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 우리 함정은 북한이 백십 척인데 우리나라는 겨우 삼십삼 척밖에 없었고, 아까 전투함은 거기에 그때 들어온 한 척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탱크는 이백사십이 대도 우리는 한 대도 없었고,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농촌을 돕는다는 목적으로 농활로 우리 군대의 삼분의 일이 다 휴가를 나갔어요. 그때 전쟁이 딱 터진 거예요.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남한에 미군이 철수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미군이 철수했으니까 그것을 사실 알고 내려왔죠. 미군이 철수하는 바람에 사실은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이런 상황에서 남한이 공산화되지 않고 살아남은 것은 기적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얘기해. 이거는 정말 기적이다. 하나님께서 전쟁에 개입하셔서 은혜를 주시지 않았으면 결코 이 대한민국은 이 땅 가운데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다 얘기했지만 저는 두 가지만 간략하게 얘기를 하고 나서 제가 이제 말씀으로 마무리를 질 건데요. 예, 하나님께서 전쟁 중에 베푸신 기적이 사실은 많아요. 그 중에 우리 첫 번째가 미국의 신속한 참전인 것입니다. 자, 이런 전차를 끌고 내려왔어요. 자, 미국의 신속한 참전인데 아까도 그 이승만 대통령의 인맥 때문에도 있었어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승만 대통령과 함께 그 수많은 인맥들이 같은 대학에서, 대학원에서, 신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님께서 숨겨주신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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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루만 말고요. 트루만을, 트루만이 신속하게 참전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후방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분이 바로 이 중에 있어요. 보이십니까? 이게 그 당시에 평양에 있는 외국인 학교요. 실제 외국인 학교를 그때 누가 다녔어요? 예. 빌리 그레함의 아내 루스 그레함이요. 그, 그 아버지가 중국의 오지의 선교사였어요. 근데 그 오지에 학교가 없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학교를 보내려다 보니까 평양에 외국인 학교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학교에 아까 얘기했는데 역사를 보니까 열한 살 때 이 루스를, 이 딸을 이곳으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육 년간 시간을 보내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돌아갑니다. 그때 다 추방할 때 돌아가서 스무 살 때, 스무 살 때 휘튼 대학에 들어가요. 거기서 빌리 그레함을 만나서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있는데 전쟁이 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루스에게 있어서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는 마음의 고향이었던 거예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우리 이 빌리 그레함한테 가서 얘기하라. 거기에는 예수님을 믿는 오십만 명이 산다. 그러면서 간청을 해요. 지금 당장 우리 이, 이 누구예요? 대통령?
트루만 대통령에게 빨리 전화를 해라. 그래서 이, 이 빌리 그레함이 전통문을 발행을 해요. 그래서 몇 가지를 해서 당신이 만약에 돕지 않으면 오십만 명의 그 피값을 당신이 지불해야 된다. 사실은 위협을, 위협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참석을 하게 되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트루만 대통령의 그 회고록을 보면 그 당시에 중국이 공산화가 됐기 때문에 공산화 됐기 때문에 만약에 한국마저 공산화 돼버리면 전 세계의 자유민주주의 세력이 위협을 받는다. 위축될 수 있으니까 적어도 이것만큼은 빨리 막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 신속하게 참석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 이틀 뒤인 유월 이십칠일 날, 얼마나 빠릅니까? 유월 이십칠일 날 미국은 참전과 파병 결정을 해버리면 이틀 만에. 그리고 나서 이 전쟁에 여러분들 정말 감동적인 것은 뭐냐면, 다 볼 수 없지만 이 전쟁에 참여한 십칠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전사를 했는데, 전쟁에 참여해서 미국 사람들만 십칠만 명이 넘게 이제 전사를 했어요. 그런데 감동을 주는 것은 뭐냐면 그들 중에서 미국 대통령, 장관, 장군의 아들, 최고위층 아들들이요 백사십이 명이 참전, 참전을 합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 같으면 내 아들, 대통령 내 아들 안 보내잖아요. 상원의원, 장관, 최고위층 아이들 안 보낼 거 아니에요. 근데 안 해요. 너희들 가라. 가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라. 그래서 백사십 명을 보내, 이 명을 보냈고 그 중에 삼십오 명이 전사를 합니다. 그들의 이름이 또 여기 이 하버드 대학의 채플실에 그 이름이 쭉 기록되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이십팔 일에는 그것만 얘기해도 사실은 많지만 이십팔 일에는 기적적으로 유엔이 연합군 결성을 파병, 결성하여 파병할 것을 만장일치로 얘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소련이 불참을 했죠. 만장일치로 땅땅땅해서 했고, 그래서 전쟁을 우리 알던 것처럼 이게 이제 젊었을 때 빌리 그레함과 루스예요. 아, 좋지요? 예? 이때는 뭘 몰랐죠? 예, 이때 아까도 봤지만 이게 실제 사진이에요. 그 당시의 사진, 유엔에서 결정했을 때의 그 사진입니다. 그때 참석한 거, 여러분, 그 전쟁이 발발할 당시에 그때 나라가 구십삼 개국이었어요. 구십삼 개국 중에 아까도 열여섯 개가 참전을 했지만 물자로 뭐 여러 가지 지원으로 해서 우리나라를 도와준 나라가 전체에서 칠십이 퍼센트인 육십칠 개국이 한국을 도와줍니다. 이것도 역사상 유례가 없는 유일한 기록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예, 두 번째 기적은 인천 상륙작전이에요. 자, 이렇게 밀렸잖아요. 이렇게 밀린 상태에서는 더 이상 이 나라가 이제는 없어질 절체절명의 위기에 딱 놓였어요. 왜냐하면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뒤에 사십여일 만에 여기까지 밀고 내려간 거예요. 잘 봐야 돼. 똑바로 앉아야 돼.
그래서 남한의 전 지역이 북한 공산군에 의해서 점령이 됐는데, 자, 그때 당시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쪽으로 부산 그 지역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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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동강 이남 지역으로 간 대한민국의 교회의 교인들이 특별히 목회자 이백오십 명이 초량교회를 비롯하여서 모든 장소에 모이기 시작했어요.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운동장에서 모이고 구청에서 모이고 야외에서도 모이면서 기도의 불이 막 붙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교회가 하나 돼서 기도하는데 특별히 해운대 백사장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늘의 하나님께 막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원해 주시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초량교회 모인 이백오십 명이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그때 우리 예 그때 누가 했죠? 손양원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거에 대한 이 전쟁은 왜 전쟁이 일어났는가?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신사참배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일으킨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때부터 계속해서 회개 기도를, 기도의 주된 내용은 회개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이 이제 초량교회에 모였을 때 모인 그 목회자들 이백오십 명의 사진, 사진입니다. 여기 이제 손양원 목사 다 계시죠? 이게 인천 상륙작전을 한 그 다음 날인 거예요. 그날이 아니에요. 그 다음 날 사진이 이렇게 남아있는 것도 되게 감사하지요. 그 다음 날 사진인데, 자, 이 그 맥아더 장군이 이 인천 상륙작전을 구상한 것은요, 이때가 아니에요. 언제 구상을 했냐면 6.25 전쟁이 터진 이후에 유월 이십구일 날 한강변에 왔어요. 거기서 호를 파고 목숨 걸고 싸우려고 하는 한국군을 보고, 그리고 그날 밤에 도쿄로 돌아갑니다. 도쿄로 돌아가서 그날 성경을 피고 기도하면서 그의 마음 가운데 이 6.25 전쟁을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인천 상륙작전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그때 확신을 하게 돼요. 너무 감사하지요. 기도 가운데 사실 하나님께 주신 마음으로 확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초량교회에서 밤낮 없는 회개가 있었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고, 구월 십오일 드디어 삼 일 기도하고 한 지 삼 일 후 구월 십오일 날 드디어 인간적으로 볼 때는 성공 확률이 오천분의 일. 그 얘기는 우리 군 관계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것은 세계적인 도박이다. 이거는 성공을 절대로 할 수 없는 도박이다. 오천분의 일의 베팅인데 그것을 하나님께 이, 이 마음을 받은 이 맥아더가 사실 그냥 저질러 버린 거예요. 예. 자, 그래서 구월 십오일 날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합니다. 그리고 나서 구월 십사일 날, 구월, 아니, 십사일 뒤인 구월 이십팔일, 우리 다 아시죠? 구이팔.
구이팔 그때 서울을 수복합니다. 아, 얼마나 감격스러워. 서울을 되찾고 구월 이십구일 날 서울을 환도해주는 환도식에서 맥아더가 이승만 대통령에게 말을 합니다. 자, 그때 당시의 장면이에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이승만 대통령 각하가 영도하는 대한민국 정부에 돌려드립니다. 오늘의 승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제 서울 시민들은 공산군의 압제에서 해방돼 자유와 인권을 되찾았습니다. 그때 이승만 대통령도 맥아더 장군의 손을 잡으면서, 그때 당시의 사진 이거예요. 그날 환도식 때 둘이 찍은 거예요. 그때 맥아더 장군의 손을 잡으면서 대한민국을 되찾게, 사실 맥아더한테도 감사를 했겠지만 첫 마디가 뭐였냐면 대한민국을 되찾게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눈물 흘리면서 이 맥아더 장군한테 thank you를 한 거예요. 야, 둘 다 멋있는 신앙인들입니다. 후에 박윤선 목사님은 우리 한국의 유명한 신학자 있잖아요. 그 박윤선 목사님 세우신 학교가 합신인데 거기서 이제 제가 나왔어요. 박윤선 목사님 훗날 이렇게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구이팔 서부 서울 수복이 있기 전 초량교회당에 열렸던 피난 교역자 부흥회를 나는 잊을 수가 없다. 사흘째 되던 날 새벽으로 기억되는데 그 시간에 참석한 교역자들 거의 대부분이 크게 통회하며 자복하는 회개를 시작했다. 그 뼈아픈 회개는 각자가 과거 일제의 핍박 시에 신사참배를 한 그 죄로 인한 것이었다. 나도 단 한 번이지만 단 한 번이지만 신사참배를 한 범과가 있으므로, 있으므로 언제나 그 일로 인해 원통함을 금할 수 없었는데 이때 그 죄를 회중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나도 신사참배를 한 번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회개 고백을 했고, 그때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것은 이처럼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것은 이처럼 교역자들의 통회 자복의 회개가 있은 후에 유엔군이 승리하고 공산군은 삼팔선 이북으로 물러가게 된 사실인 것입니다. 회개 사건 뒤에 이어서 승전한 것은 참으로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 도와주신 결과입니다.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은 기도로 승리한 영적 전쟁의 승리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기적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이제 제가 마무리합니다. 예성아 목사님 잘 봐야 돼. 잘 봐. 이제 끝났어. 자, 하나님께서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지구상에서 지워버리려고 하는 사단의 공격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예, 이 사단이 이 북한과 중공과 소련을 통하여서 이렇게 예, 북, 북한군을 앞세워서 인민군을 앞세워서 쳐들어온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근데 보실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게 일제 삼십육 년, 그렇죠? 일제 삼십육 년과 육이오 전쟁이 여러분 기간이 얼마만큼 된지 아십니까?
삼 년 일 개월간 이 땅 가운데, 제가 그냥 막 껴맞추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 신명기 팔 장에 있는 말씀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방황을 했잖아요. 우리도 횟수로 따져보니까 일제 삼십육 년과 삼 년 일 개월 합하면 사십 년 동안 우리를 하나님께서 고난의 길을 걷게 하셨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게 일제 삼십육 년과 육이오 전쟁 삼 년 일 개월 횟수로 사십 년 기간에 이 고난의 길을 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하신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가? 그 목적이 바로 우리 본문 말씀에 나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꼭 이스라엘 보는 것 같은데 그 이스라엘 통해서 대한민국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읽어볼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심이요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하려 하심이라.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러면서 사실 저에게 주신 마음이 그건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의 교회에게 사십 년의 시간을 허락하신 목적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사실 이거 여러 번 뭐 저한테 막, 막 감동이 오는 거예요. 사실 여기도 써놓으려고 그랬어요. 너무 글자 수가 많아가지고 못 만들었어요. 기억하라, 한국의 대한민국의 교회여 기억하라. Remember 육이오. 사실은 육이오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목적을 기억하라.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 말씀에도 나온 것처럼 낮추시기 위함입니다. 그 낮추신다고 하는 것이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다가 이게 바로 낮추신다는 거예요. 뭐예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행하려는 이스라엘의 교만을 꺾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가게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일제 삼십육 년과 육이오 전쟁을 허락하신 이유와 목적은 대한민국 교회의 교만함을 낮추시기 위하여, 교만함을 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십 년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어떤 교만함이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우상숭배한 결과, 그 죄입니다. 그렇죠? 사실 눈치를 봤죠. 그런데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 예배 시간에도 종 땅 치면 다 같이 일어나가지고 신사참배를 한 거예요. 이것을 총회가 결정을 하고, 예, 신학교가 결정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우상숭배한 교만을 회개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사십 년의 일제 삼십육 년과 육이오 전쟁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그 낮추시다의 뜻이 뭐냐면 교육입니다. 어떤 교육이요?
어려운 시간들을 통해서 얼마나 너희들이 연약한지를 봐라. 그것을 교육하기 위해 너희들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봐라. 그리고 나서 그 사십 년의 고통과 결핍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절대로 살 수 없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빙빙 돌면서 만나로 먹이시고 메추라기로 먹이시면서 예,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도움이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절대로 살 수 없는 존재, 너희들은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존재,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존재야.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 사십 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무슨 말입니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만 너희들이 살 수 있다. 대한민국의 교회여, 너희들이 살 수 있는 것은 니들이 보이고 니들이 의지하는 세상과 돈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너희의 하나님의 교회들이 존재할 수 있다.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 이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이제 이게 저한테 계속 주신 마음이에요. 너희들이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지금 공산주의, 사회주의의 팬데믹과 코로나의 이 팬데믹이 전 세계를 강타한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어려운 환경 속에서라도 너희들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 나머지 모든 것은 다 내가 다 채워둘 것이다. 오직 너희들은 말씀에 생명을 걸고 말씀에 순종하면 나머지 모든 것은 내가 다 없애줄 거야. 그게 뭡니까? 예. 이 코로나 팬데믹을 내가 없애줄 거야. 공산주의, 사회주의 팬데믹도 내가 제거해 줄 거야. 아멘이죠? 예. 더 나아가서 역사적으로 영적으로 아직 끝나지 않은 육이오 전쟁을 내가 멈추게 해줄 거야. 이천오백만 동포들에게 해방과 자유를 주는 복음 통일을 내가 이룰 것이다. 민족이 복음화되고 한반도가 통일되어 이스라엘을 돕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말씀에 생명을 걸어라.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말씀에 생명을 걸고 순종하면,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기를 원하면 나머지 모든 것은 회개하여 그런 삶을 살면 그것은 내가 너희들 눈앞에 내가 그것을 허락해 주실 것, 줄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기억하라, Remember, remember, 기억하라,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 목적을 기억하라. 우리 하나님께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이 마지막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회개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것이라. 아멘입니까? 예. 고난 중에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돼요. 사실은 이 시간에 한국의 교회 그 뭐, 사실은 누군가가 이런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 사십 일 기도합시다. 우리 모든 목회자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기도합시다. 회개합시다. 릴레이를 금식하건 사십 일 금식하건 여태까지 금식을 미뤄왔던 모든 사람들 회개하며 금식하며 한 달에 하나님께 구합시다. 기도합시다. 우리가 마음을 찢읍시다. 우리가 돈을 숭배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숭배했습니다. 우리가 건물이 교회를 숭배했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생의 자랑을 했습니다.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살았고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그러니 우리 함께 회개합시다. 대형교회 목사가 나와서 내가 마음을 찢, 내가 회개합니다. 아니요, 나 목사직 내려놓을래요. 나 목사 안 할래요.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 나를 좀 살려주지. 이렇게 하면서 누군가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왜요? 그것만이 살 길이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악한 길에서 여러분 스스로가 떠나 겸비하는 이번 이런 위기, 사실은 기회죠. 그런 날이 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 아버지여, 대한민국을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것이 되게 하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이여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눈을 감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이여 기억하게 하소서, 기억하게 하소서. 육이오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 목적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시여 기억하며 돈을 숭배하고 세상과 타협하며 욕심으로 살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떠난 삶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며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취해 살며 말씀이 나를 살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한눈 팔았던 나의 삶을 아버지 용서하여소서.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의지한 죄를 아버지 용서하소서. 하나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얘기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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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이시여.